요즘 이 남자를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태양의 후예가 낳은 또 한 명의 스타, 바로 훈남 구호 의사 다니엘 역의 조태관 씨를 만났습니다. 태양의 후예가 데뷔작이라고 하는데요. 안지선 기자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. 함께 만나보시죠.
태양의 후예에서 국경 없는 의사회의 의사 다니엘 역을 맡고 있는 조태관 다니엘 역입니다.
첫 연기 도전에 소위 말하는 대박 작품에 출연한 조태관.
첫 드라마죠. 네. 그래서 엄청 감사한 찬스고 또 배운 것도 많고 깨달은 점도 되게 많은 그런 작품이었어요. 저도 되게 의외였어요. SNS로 어느 날 감독님이랑 조 감독님께서 메시지를 보내셨어요. 그래서 메시지를 받고 좀 이상하잖아요. 이게 무슨 메시지로 이런 게 오나. 그래서 좀 의아해하고 이러다가 오디션 좀 해보자 이렇게 해서
조태관은 유덕화에서부터 금성무까지 중화권 배우를 연상케 하는 이국적인 외모로 눈도장을 찍으며 단번에 이름을 알렸는데요.
SNS는 숫자로 보여지잖아요. 근데 그런 거 보면은 팍팍팍팍 들고 있는 것 같아요.
데뷔작에서 쟁쟁한 스타들과 함께한 소감은 그야말로 심쿵.
엄청 긴장됐던 것 같아요. 예. 아무래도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송혜교 씨랑 했던 씬들이기 때문에 그게 더 어렵고 쿵쾅쿵쾅했던 것 같아요.
대본에서부터 느껴진 대박의 기운, 예상은 적중했습니다.
대본을 보면서 숨이 가빠지고 심쿵하고 눈물도 흘렸어요. 김수 작가님이 그런 힘이 있으시구나.
화제가 된 알통구보씨는 남자 배우들의 노력의 결과물이었다고 하고요.
진구 형님이랑 송중기 씨랑 다 몸이 엄청 좋으시고 하여튼 다 엄청 좋았어요. 정말 여기 막 이렇게 초콜릿이랑 가재랑 거북이 등껍질 이렇게 딱딱딱딱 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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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몸을 갖고 계셨죠. 전에 제가 이제 회식 때 같은 때 한번 뵀을 때는 되게 조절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.
무엇보다 태양의 후예 주역들의 활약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볼 수 있었던 건 신인 조태관에게 더할 나위 없는 좋은 경험이 됐습니다.
송중기 씨는 되게 겉에서 느껴지는 그 미소년 이미지, 꽃미남 이미지 외에 또 되게 상남자 느낌을 엄청 많이 받아왔고, 진구 형님도 되게 남자답고 동생들이 딱 좋아할 법한 형 같은 형. 이어서 진짜 저 사람 같다. 그게 츤데레인가요? 이렇게 뒤에서 아닌 척 하다가 뒤에서 확 안아버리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예, 그런 거 되게 멋있고 어울린다고 생각했고, 그리고 송혜교 씨나 김지원 씨나 되게 털털하고 이렇게 막 아, 난 여배우 이러지 않고 <laughs> 좀 이렇게 되게 그냥 안녕 안녕 이렇게 좀 잘 모두를 편하게 해주시고 막.
앞서 슈퍼스타 K에 출연할 정도로 수준급의 노래 실력을 자랑한 조태관은 가수 조하문의 아들이자 배우 최수종의 조카로도 유명한데요.
아무래도 뭐 반대하시죠. 이게 되게 힘든 일이고. 예. 저희 아버지께서는 20년 전 정도부터 목회자의 길을 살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조용하고 이렇게 경건하고 그런 이제 삶을 사셔야 되는데, 제가 이렇게 나와서 떠들고 이러는 게 간접적으로 이제 또 연관 검색어가 되고 뭐 이래서 자꾸 이렇게 그렇게 노출이 되고 검색이 되고 하는 게 본의 아니게 불효를 하고 있는 거죠.
아버지의 후광이 아니라 스스로 배우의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는 조태관.
제가 감히 태양의 후예 같은 작품을 이렇게 참여하게 될 줄이라고는 생각도 못했고 엄청난 기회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많은 것을 배운 그런 좋은 경험이었어요.
롤모델인 송강호, 최민식을 뛰어넘는 배우로 성장하길 바랍니다. 생방송 스타뉴스 안지선입니다.